자, 곱셈 공식 변형 문제는 아니에요. 그러면 분모 분자에 자, 얘네 둘이가 서로 a의 n제곱하고 a의 마이너스 n제곱이 역수관계라서 1이라는 걸 이용해서 간단히 한 단위를 이용하는 거예요. 이 친구는 분모 분자에 a의 x승을 곱하고요. 그래서 a의 2x제곱을 얻어낼 수가 있죠. A의 2x제곱을 잠시 t라고 하면 t의 방정식 푸는 것과 같아요. 크로스 곱이 같다. 3t-3, t 플러스 1, 2t는 4, t는 즉 a의 2x제곱은 2. 자, 그러면 이걸 이용해서 또 문제들을 풀게 되는데요. A의 2x제곱을 알게 되면 이 2x제곱을 가지고 만들어낼 수 있는 것들은 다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친구 요거 역수도 이용할 겸 a의 2분의 1제곱을 2분의 1x제곱을 곱해주세요. 분모 분자에 똑같이 곱하면 계속 는이 성립하죠. 자, 그러면 a의 2분의 1 더하기 2분의 1, 1x, a의 마이너스 2분의 2 마이너스 x, 2분의 4니까 2x, 얘는 1. 자, 그리고 a의 2x 알면은 이것도 알 수 있어요. 양쪽을 2분의 1 승하면 되니까요. 그래서 이걸 통해서 a의 x승도 알 수 있는데 루트 2예요. 자, 이제 대입을 해볼게요. 얘는 2, 얘는 루트 2, 그것의 역수. 이 답이 1이니까 분모 분자에 루트 2를 곱해요. 번분수를 없애기 위해서 2 플러스 1분의 루트 2. 정답은 3분의 루트 2.